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좀 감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감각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감각에는 여러 의미들이 있는데 뭐 촉각이나 시각이나 뭐 청각이나 그런 오감적인 감각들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거 역시 중요하죠. 그리고 어떤 것을 어떤 사물이나 어떤 상황을 인지하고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는 감각들, 그것도 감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의식이나 느낌적인 감각들, 감이라고 하죠. 예, 그런 센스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감각이 떨어지면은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죠? 아, 센스 없다, 센스가 떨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요. 우리의 신체에도 감각이 떨어지고 무뎌지면은 그게 나중에는 큰 병으로 연결이 되고, 또 감각이 떨어지면은 사람들과의 대화할 때도 진짜 대화하기 힘들어요. 소통하기가 힘들어요. 뭔가 이렇게 답답해요. 감각이 없으면. 그런데 이런 감각 중에서도 영적인 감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굉장히 센서티브하고 영적으로 민감한 것을 이야기하겠죠. 영적인 감각은 영적인 의미를 얼마만큼 부여하냐 그거예요. 내가 이 상황 속에서 영적인 의미를 얼마만큼 찾아내냐, 이 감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같은 뉴스를 봅니다. 같은 사건을 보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저 죽일 놈 뭐 이렇게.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같은 사건 같은 뉴스지만 영적인 감각으로 영적인 의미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같은 문제를 마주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같은 사람을 만날 때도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고, 그냥 느낌대로 감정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감각이 있고 없고는 너무 중요해요. 그 사람의 영적인 배경을 이해할 수 있는 그 연결고리가 영적인 감각에서 시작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만 우리가 흡수하게 되고, 눈에 보여지는 들리는 소리에만 그대로 우리가 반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영적인 감각이 점점 떨어지면은 그것과 반비례로 올라오는 것이 있는데 그게 현실 감각이에요. 현실 감각은 물론 너무 중요해요. 전혀 현실 감각이 없으면은 사회에서 같이 공존하기가 힘듭니다. 같이 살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현실적인 감각은 뭐냐? 오로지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감각을 이야기를 해요. 우리에게 지금 특히나 우리 청년 때에 있는 문제들은 어떤 문제예요? 그냥 문제 아니거든요. 현실 문제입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요. 그 걱정은 극히 드물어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걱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일에 대해서. 지나간 일에 대해서 이미 지나갔는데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크게 청년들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문제는 현실 문제예요. 무슨 말이죠? 지금 내 발 바로 앞에 와 있는 문제예요. 바로 직면하고 있는 문제예요. 당장 만나고 있는 지금 문제거든요. 현실 문제. 경제적인 거 현실 문제죠. 결혼에 대한 거 현실 문제죠. 직장에 대한 거 현실 문제고, 미래에 대한 거 현실 문제고, 사람과의 갈등, 직장에서의 갈등, 가정에서의 그런 불화, 갈등 다 현실 문제거든요. 그런데 그런 문제 속에서 이 현실 감각이 자꾸 이 감각으로만 가면 어떻게 되냐? 이게 현실적인 경험이 자꾸 쌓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경험을 하냐? 현실적인 실패를 맛보게 되고요. 현실적인 걱정도 하게 되고요. 현실적인 염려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가 그게 굳어지면요, 그냥 그 현실에 그냥 눌러 앉아요. 안주합니다. 타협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전혀 우리가 이 영적인 의미를 찾는 거, 이 영적인 도전과 믿음의 도전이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오히려 뭔가 영적인 도전, 믿음의 도전한다고 하면은 아, 저 사람 현실 감각 없네, 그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 저 사람 아직 철이 안 들었네, 그냥 대충 해라. 그거 나도 다 해봤다. 기도하는 거 그거 기도해봤다. 안 해도, 기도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뭘 그렇게 훈련하고 힘들게 뭐 그렇게 교회에서 하냐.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예.
도전을 못하게 돼요. 믿음의 도전을. 그래서 그게 오래되다 보니까 그냥 현실에 그냥 안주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영적으로는 완전히 무감각해지는 자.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9절에 뭐라고 말씀하죠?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그래서 뭐 한다고 해요? 자꾸 방탕에 지 몸을 방임하고 더러운 것을 자꾸 그걸 내 욕심으로 살아요. 근데 이거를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이냐? 믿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불신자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애초에 대상이. 다시 말해서 뭐냐? 이렇게 사는 거는 불신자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불신자가 하는 짓이다. 불신자가 이렇게 사는 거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현실 감각만큼, 내게 지금 있는 현실 감각만큼 그 뭐를 같이 키우셔야 되냐? 영적인 감각을 같이 키우셔야 돼요. 가장 먼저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사실. 영적인 존재로 창조했다는 말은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에 생을 걸고 살도록 짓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창조하신 것이고, 그 가장 중요한 소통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이죠. 그래서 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함께하도록 지으셨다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거든요, 그게. 우리 안 찾아봐도 아는 말씀이죠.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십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고 했을 때 제가 나영아 목사의 말씀 듣기 전에는 그냥 영을 가진 존재구나 우리가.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모든 생물에게 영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뭐냐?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관계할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그 대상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 동물들도 생물도 똑같이 영혼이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없어요. 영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에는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창조하시고 뭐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대리인으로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그 축복을 어디에 주셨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그 사람에게 대표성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려야 돼요. 그런데 그 일을 누구에게 맡기셨다요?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일을 맡기셨어요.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대리인으로. 그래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영광받게 하시고 우리가 다스림으로써 하나님이 찬양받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를 그 대리인으로 대표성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깨지죠? 창세기 3장에 완전히 깨지죠. 대리인의 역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소통할 수 있는 그 역할 다 깨어집니다. 그래서 사단에게 완전히 다 빼앗겨 버리죠. 그 깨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뭐를 통해서 주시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시죠. 그래서 저번에 나영화 목사님이 맨날 하시는 말씀 있죠. 언약과 계약은 다르다. 계약은 그냥 사랑이라는 색이 전혀 없이 하는 거예요. 그냥 사인하는 거예요. 언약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자녀와의 그 언약은 사랑이라는 전제 조건으로 한 약속. 그래서 이게 영적인 존재에게 허락하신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왜 예배해야 되죠? 너무나도 당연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 가졌기 때문에. 왜 우리가 말씀 들어야 되냐? 왜 주일에 모여서 우리가 안식을 얻고 오늘 모여서 하루 종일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서로 교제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냥 당연한 이유예요. 그거는. 예배해야 우리가 살아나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만 모든 무너진 부분이, 우리의 황폐해진 부분이 다시 소생케 되어지기 때문에 그 비밀이 예배 속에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비밀이 뭐냐? 그게 오늘 영성이거든요. 이 영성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허락하시고 또 누구를 통해서 회복시키셨냐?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라는 그 비밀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 바로 영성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영성이에요. 영성.
오늘 본문의 베드로후서 1장 3절 4절 말씀 보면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신기한 능력으로, 무슨 말이에요? 인간의 능력으로 이룰 수 없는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신기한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말이죠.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4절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뭐냐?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한 자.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그 성품에 우리를 참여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성품은 뭐냐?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누고 사귀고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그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구원받자마자 우리 안에 이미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미 영성이 우리 안에 주어졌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부분은 뭐냐? 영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막 열심히 기도해야 영성이 회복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영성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막 수행하고 수련하고 훈련받고 막 예배 안 빼먹고 계속 나와야 내가 영성이 뭔가 풍부해진다, 말씀을 계속 들어야 풍부해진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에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영성은 우리 안에 있어요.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게 생긴 거예요. 그게 영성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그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면 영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막 등록한 새 가족들은 영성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영성은요, 내가 열심히 해서 내 실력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영성은 어떤 뭔가의 수치나 지표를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자, 그게 영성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있어요. 오늘 이 영성을 마음껏 맛보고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바로 예배 시간이고, 그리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일하고 저녁에 잠자는 그 모든 24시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비밀이 영성이에요. 하나님의 신의 성품. 그래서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을 보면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는데 어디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미 신령한 복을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말은 완전한 축복이다. 그리스도 아니면 충분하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다. 더 영성을 받고 안 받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사단이 자꾸 착각하게 만들어요. 그거를. 마치 우리가 한 주가 일하느라 바쁘고 이번 주에도 정신없이 막 이렇게 살아와서 헤맸어도 또 힘이 다 빠져서 지쳐가지고 아, 하나님 보시기에 오늘 예배 나오면서 나 부끄럽다. 나 왜 이럴까? 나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나님께 뭐 쓰임 받겠나? 진짜 착각하고 오신 거예요. 어마어마한 영성이 이미 우리 안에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성품이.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영성이 좋아지고 내가 오늘 실패하고 이번 주에 개떡같이 살았다고 해서 영성이 사라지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는 순간 이미 우리 안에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이걸 자꾸 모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성도들이 이걸 모르니까 다 신앙생활 하면서 거의 눈에 보이는 거, 물론 그게 나쁜 건 아니죠. 그런데 오로지 눈에 보이는 거, 손에 잡히고 느껴지는 거, 육신적인 거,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말하는 눈에 보이는 성공과 행복과 만족감, 이게 다인 것처럼 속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여기에만 감각이 민감하게 있어서, 여기에만 감각이 너무 살아있어서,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조금 기분 나쁜 이야기를 하면 거기에 우리가 분을 품고요. 그렇죠? 그리고 영성과는 다른 이야기, 영감이 있죠. 영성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감각은 떨어져요. 떨어지고 올라간다는 의미는 영적인 감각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야기하실 때, 아, 나 왜 요즘 이번에 영성이 떨어졌다, 그게 아니라 영적인 감각이 떨어졌다, 그렇게 이야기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지만 뭔가 병에 걸려서 신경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바늘로 찔러도 못 느낀다. 그 큰 병이잖아요. 그게 이제 문둥병이잖아요. 막 썩어서 없어지는데 못 느끼는 병, 아픔을 못 느끼는 병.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영성은 이미 우리 안에 신앙생활 하면서 있는데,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이 비밀을 이미 가지고 있는데 뭐가 떨어지냐? 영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영적인 감각이. 그래서 영이신 그 하나님의 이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감각이 없어요. 영감이 떨어지면. 그러니까 주일에 와서 예배하고 말씀을 듣지만 전혀 감각 없이 그냥 설교로만 듣고 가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본인이 얼마나 하나님의 존귀한 사람인지 전혀 모르고 다 빼앗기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능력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절대 실패, 절대 안 되어지는 그것들을 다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말씀 안에 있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을 치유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어디에 있어요? 말씀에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 자꾸 이상한 거에 잡혀가지고 음란물에 잡혀가지고 뭔가 중독에 잡혀가지고 살아가는 그 생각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말씀 안에 있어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우리의 혼과 영을 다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을 판단할 수 있는 그 능력이 말씀에서만 있어요. 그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전혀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듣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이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오늘 주셨던 강단 말씀이 그냥 어떻게 주신 말씀이죠? 아, 자, 화이팅 해봅시다 이번 주. 이거 아니잖아요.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늘 회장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언약으로 성취되어지는 말씀인데 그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듣고 다 흘려 떠내보는 거죠. 네. 다 흘려 떠내보는데 다른 거 하나는 딱 안 흘려보내는 거예요. 자기 거. 그거는 계속 가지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감각 있는 자인지 감각이 없는 자인지. 기도의 비밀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전혀 감각이 없어요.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께 소원 비는 게 아니라, 기도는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게 아니라, 기도는 뭐예요? 성경 말씀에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축복의 기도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는데 기도할 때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우리 피조물이 하나님 어떻게 움직여요? 그게 가능한 게 기도의 축복이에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그 기도의 축복. 그런데 감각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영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감각 없이 기도해요. 기도하면서도 자기도 안 믿어. 심지어 기도하면서도 자기가 안 믿어. 그 기도를. 이게 응답이 될까? 그냥 하나님이 지금 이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떤 영적인 싸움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전혀 그거에 무감각한 거예요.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 감각이 떨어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모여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믿음의 구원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기도할 때 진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영적인 감각 없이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해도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말씀, 기도 감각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현장에 대한 감각도 다 떨어지는 거죠. 우리의 현장은 어떤 현장이죠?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을 살려야 되는 현장, 저주와 재앙이 가득한 현장이고, 마냥 세상이 좋다, 즐겁다 그렇게 나갈 이유가 없어요. 비참하거든요. 우리가 가는 현장은 어떤 현장이냐? 하나님께서 정복하라고 주신 땅이에요. 차지하라고 주신 땅인데 그 감각 없이 그냥 내가 일만 하는 현장, 그냥 내가 돈 벌기 위해서 내 생계를 위한 그런 유지를 위한 그 현장. 그래서 현장에 대한 감각이 다 떨어지는 거죠. 사단에게 다 빼앗긴 것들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고 우리 안에 영성이 있어요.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있는, 가지고 있어요, 그 축복을. 그런데 사단이 빼앗아갈 수 없지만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감각 없게. 찬양하면서도 전혀 감각 없죠. 감각이 떨어지죠. 찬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어떻게 받으시는지, 찬양하는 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인지, 찬양하는 자가 감각 떨어지면요 하나 많아요 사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찬양하는 게 그냥 뭐라고 생각하냐, 예배 시간 첫 순서로 생각해요. 바로 메시지하면 어색하니까, 아야 10분 정도 찬양하자 우리, 예. 조금 분위기 좀 만들자. 예. 딴따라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오래 하다 보면은 감각이 없어져요. 찬양 속에 담긴 영적인 미닝을 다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억할 것은 이미 우리 안에 영성은 있다는 거. 그 우리가 이제 뭐 회복해야 되냐, 뭐 싸우셔야 되냐, 이 감각 떨어지지 않도록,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우리는 이거 영적 싸움 하셔야 돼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지금 눈앞에 있는 그 뭐 하고 있는 공부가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이 감각 없으면요 절대 살아남기 힘들어요. 아무리 나이가 많고 나이를 많이 먹고 늙었어도 이 영적인 감각이 있으면 젊은 사람이에요. 네. 근데 늙어가지고 이 영적인 감각 잊어버리면 그 꼰대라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 <laughs> 꼰대 되기 싫으시잖아요. 우리 다 꼰대 되기 싫잖아요. 네.
그러면 현실에만 밝아가지고 잔소리밖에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돼가지고 렘넌트들 볼 때 이 영적인 도전들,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 하나님의 소망이 세계를 살릴 수 있는 그 능력이 너에게 있어. 이렇게 축복해줘야 되는데, 야, 학교 어디 갔냐? 그래서 결혼 언제 할래? 어디 직장 취직했냐? 말은 차마 못하지만 속으로는 또 아, 거기는 별론데, 예. 꼰대, 꼰대. 우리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청년들이 진짜 교회를 위해서 영적인 감각 가지고, 우리 후대들을 향해서 영적인 감각 가지고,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 통해서 진짜 우리가 영적인 감각 가지고, 그래 이번 주 우리 감각 가지고 현장에서 우리 같이 승리하자. 서로 지체들을 보듬어 줄 수 있고, 말씀으로 서로 힘을 줄 수 있고, 말씀이 서로 통할 수 있고, 친한 친구들끼리라도 그 감각 살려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영적인 감각 살리는 일을 시작하세요. 큰 거 말고 작은 거부터. 우리가 막 몸에 감각이 없을 때 큰 거부터 안 하잖아요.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거, 그거부터 하잖아요. 발가락 하나 까딱하는 거. 아주 작은 거부터 시작하세요. 그게 오늘 말씀의 키예요. 우리 이부 말씀에 자족할 수 있는 감사부터 시작하는 거. 그게 나의 영적인 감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깨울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도 예전에 말씀하셨지만 저 역시도 항상 싸우는 거는 하나님 감각 잃지 않도록, 앞에서 아무리 설교를 뭐 잘하고 뭐 앞에서 사역을 잘한다고 해도 하나님을 향한 그 감각들, 그게 사라지면요, 그날 사역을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영적인 감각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일어나는 일 속에서, 만나는 사람 속에서, 내가 하는 공부 속에서, 또 문제 앞에서든 하나님 영적인 감각들, 영적인 의미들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통로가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이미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이 영성을 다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그거를 이제 마음껏 내가 누릴 수 있고 24시간 예배 가운데 더욱더 깊이 누릴 수 있고, 이제는 내 모든 것 속에서 영적인 감각들을 살려낼 수 있는 그 버튼 누를 수 있도록 우리 자족할 수 있는 감사가 이번 주 작은 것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한 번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